시라쿠사의 성녀 루시, 순결한 믿음으로 빛을 지키고 희망을 비춘 처녀 순교자. 기독교 순교사 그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4세기 초 로마 제국의 가장 잔혹했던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박해 속에서 자신의 순결과 신앙을 굳건히 지키며 순교의 면류관을 얻은 시라쿠사의 성녀 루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녀는 빛을 상징하는 이름처럼 어두운 박해의 시대 속에서 자신의 믿음을 통해 희망의 빛을 밝히고 죽음 앞에서도 당당했던 용기 있는 처녀 순교자입니다. 그녀는 육체의 고통을 초월하여 영혼의 자유와 신앙의 가치를 증명했으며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깊은 영감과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삶과 죽음은 진정한 믿음이 어떻게 삶을 변화시키고 고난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빛나는 증거가 됩니다. 이 탄생과 시대적 배경. 시칠리아의 명문가에서 꽃핀 신앙. 성녀 루시는 대략 서기 283년경 로마 제국의 속주였던 시칠리아 섬의 중요한 도시 시라쿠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부유하고 명망 높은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당시 로마의 명문가 자녀들은 화려한 연회와 사치스러운 생활을 누렸고 가문의 명예를 위해 정략 결혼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루시는 이러한 세속적인 풍요 속에서도 어린 시절부터 그리스도교 신앙을 받아들이고 깊은 영적인 삶을 추구했습니다. 그녀의 가족이 언제 어떻게 그리스도교 신앙을 받아들였는지는 명확하지 않으나 4세기 초 시칠리아에도 이미 상당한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존재했습니다. 그녀가 살았던 4세기 초는 로마 제국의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조직적인 기독교 박해가 펼쳐지던 시기였습니다. 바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시대였습니다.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는 제국의 혼란을 수습하고 강력한 전제 군주정을 확립하기 위해 로마의 전통적인 신들을 숭배하도록 강제하고 기독교를 제국의 화합을 저해하는 가장 큰 위협으로 간주했습니다. 303년에 시작된 디오클레티아누스 대박해는 교회 건물과 성경을 파괴하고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황제 숭배를 강요했으며 거부하는 자는 가혹한 고문과 처형으로 다스렸습니다.
루시는 이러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시대에 자신의 신앙을 굳건히 지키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해야 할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순결의 서약과 어머니의 치유 믿음의 결단. 어린 루시는 일찍이 그리스도교 신앙에 깊이 몰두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유일한 신랑으로 삼아 순결을 지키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비밀리에 서약했습니다. 이는 당시 로마 귀족 여성에게는 상상하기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가문의 번영과 사회적 지위 유지를 위해 결혼은 필수적이었고, 특히 부유한 귀족 자녀의 결혼은 막대한 지참금이 오가는 중요한 계약이었습니다. 하지만 루시는 세상적인 모든 것을 버리고 영원한 가치를 추구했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기도하고 금식하며 자신의 영혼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루시의 어머니 에우티치아는 오랫동안 난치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루시는 어머니를 치유하기 위해 카타니아에 있는 성 아가타의 무덤으로 순례를 떠났습니다. 성 아가타 역시 디오클레티아누스 박해 이전에 순교한 동정녀 순교자였습니다. 무덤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루시는 꿈속에서 성 아가타의 현신을 보게 됩니다. 성 아가타는 루시에게 나 아가타처럼 너의 도시 시라쿠사도 너를 통해 구원받을 것이다. 너의 믿음으로 어머니는 치유될 것이니 너의 몸과 순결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바치라고 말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루시는 어머니에게 기적 같은 치유의 소식을 전했고 실제로 어머니는 병이 완전히 나았습니다. 치유의 기적을 경험한 어머니 앞에서 루시는 자신의 순결 서약과 함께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들과 교회에 기부하여 그리스도께 헌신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에우티치아는 딸의 순수한 믿음과 헌신에 감동하여 그녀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이 결단은 루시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부와 지위를 세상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대신 영원한 가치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데 바치기로 했습니다. 배신과 고발 순결을 탐한 욕망의 그림자.
루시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행동은 그녀와 약혼했던 이교도 청년에게는 큰 충격과 배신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루시의 아름다움과 그녀의 지참금을 탐했으며 루시의 행동이 자신의 미래에 대한 심각한 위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그가 아그네스의 사례처럼 약혼자가 재산을 모두 기부하면 자신에게 돌아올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분노에 휩싸인 약혼자는 루시를 시라쿠사의 총독 파스키우스에게 고발했습니다. 그는 루시가 그리스도인이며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제물을 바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의 박해가 한창이던 시기였기에 그리스도인을 고발하는 것은 매우 흔한 일이었고 이는 곧 재산 몰수와 처형으로 이어졌습니다. 루시의 순결한 믿음과 사랑이 오히려 그녀를 박해의 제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 고발은 루시에게 죽음보다 더한 모욕과 고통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총독과의 대결, 빛나는 믿음의 선언. 루시는 총독 파스키우스 앞에 끌려가 신문을 받았습니다. 총독은 그녀가 로마의 명문가 출신이라는 점과 그녀의 아름다움 때문에 여러 차례 회유하려 했습니다. 그는 루시에게 로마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고 그리스도교 신앙을 부인하면 모든 죄를 용서하고 그녀에게 합당한 영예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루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깁니다. 저의 약혼자는 오직 한 분이시며 저는 그분께 제 자신을 온전히 바쳤습니다. 라며 자신의 신앙을 굳건히 고백했습니다. 총독은 그녀의 굳건한 신앙에 분노하며 비아냥거렸습니다. 네가 감히 로마의 위대한 신들을 모독하느냐? 그렇게도 내 주 그리스도가 너를 지킨다면 네가 처참한 고통을 겪을 때 어디 한번 내 신의 능력을 보여달라 해보라. 그러자 루시는 담대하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지금 흘리는 피는 제 이름 루시가 의미하는 빛이 되어 세상에 비춰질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녀의 대담함과 신념은 총독을 더욱 격분하게 만들었습니다.
불가능한 고통과 기적 굴하지 않는 영혼. 총독은 루시의 고집에 분노하여 그녀를 온갖 위협으로 겁박했습니다. 그는 루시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절을 더럽히기 위해 로마의 공중 매춘굴로 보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순결을 잃는 것은 젊은 여성에게 죽음보다 더한 수치였습니다. 특히 귀족 신분의 여성이 매춘굴에 보내진다는 것은 가문의 수치이자 개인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모욕이었습니다. 그러나 루시는 두려워하기는커녕 더욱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순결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저는 그 어떤 고난도 두렵지 않습니다. 저희 주님은 저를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총독은 루시를 매춘굴로 끌고 가라고 명령했습니다. 로마 병사들은 그녀를 묶고 수레에 태워 끌고 가려 했지만 기적적으로 그녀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소와 병사들이 루시가 탄 수레를 끌어도 그녀는 바위에 박힌 듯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땅에 뿌리 내린 듯 미동도 없었습니다. 이 기적적인 현상에 총독과 병사들, 그리고 군중은 경악했습니다. 그녀를 매춘굴로 끌고 가지 못하자 총독은 더욱 잔혹한 고문을 명령했습니다. 그는 루시의 몸에 불을 지르라고 명령했습니다. 장작을 쌓고 불을 피웠지만 신비롭게도 불길은 루시를 해치지 않고 마치 그녀를 감싸는 보호막처럼 그녀의 몸 주위를 맴돌았습니다. 불길 속에서도 루시는 평온한 얼굴로 하늘을 향해 기도를 올렸고 그녀의 입술에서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나의 신랑이시다 라는 찬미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처럼 루시는 자신의 육체를 보호하시는 신비한 능력으로 신앙을 지키는 자에게 함께하시는 하나님의 현존을 증거했습니다. 순교의 완성 눈과 등불의 상징. 불길조차 루시를 해치지 못하자 총독은 결국 그녀를 칼로 베어 죽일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고문으로 인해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었지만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루시는 자신의 신앙을 더욱 명확히 하기 위해 자신의 눈을 스스로 도려내 총독에게 던졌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을 향한 이교도들의 육체적인 욕망과 세속적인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분리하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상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다른 전승에는 고문 중에 그녀의 눈이 도려내졌다고도 전해집니다. 이후 처형관이 칼을 휘둘러 그녀의 목을 찔렀고 루시는 순교의 면류관을 받았습니다. 서기 304년 시라쿠사에서 루시는 숨을 거두며 그리스도께 대한 영원한 사랑과 순결한 믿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시신은 시라쿠사 카타콤에 안장되었습니다. 영원한 유산 눈, 빛, 순결의 수호 성인. 성녀 루시는 이후 서구 기독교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고 널리 공경받는 성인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인 루시는 라틴어 룩스에서 유래한 것으로 빛을 의미하며 이는 그녀의 삶과 순교가 어두운 시대의 빛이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특히 눈과 시력의 수호 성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눈이 도려내진 전승과 연관이 있으며 육체적인 시력을 넘어 영적인 통찰력과 진리를 볼 수 있는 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녀의 상징물은 종종 등불이나 그녀가 자신의 눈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에서는 성녀 루시의 날 12월 13일을 루시아 축제로 성대하게 기념합니다. 이 축제는 겨울의 어둠 속에서 빛을 맞이하는 행사로 하얀 옷을 입고 머리에 촛불 화관을 쓴 소녀가 등장하여 루시를 상징합니다. 이는 루시가 상징하는 빛이 단순히 종교적 의미를 넘어 희망과 따뜻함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녀 루시는 또한 순결과 동정의 수호 성인이자 아름다운 신앙과 용기를 가진 여성의 모범으로 기억됩니다. 그녀의 삶은 어떤 유혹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켜낼 용기, 그리고 삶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대한 찬미로 채울 지혜를 깊이 되새기게 합니다. 시라쿠사의 성녀 루시, 그녀의 이름처럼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영원한 빛으로 남아 있습니다.